이것도 중요합니다. 자, 세 부분 A, B, C 중에 사선자 두 부분을 골라. 일단 두 부분부터 골라야 돼. 얘가 두 부분부터 고르는 거야. 여기서 두 부분 먼저 골라잖아. 그런 다음에 뭐라고? 빨간색하고 노란색을 칠하는 거 중복하게 사용하지 말고, 그죠? 다시 두 부분만 찾아서 색칠하래. 그 뭐야? 여기서 두 부분 찾는 게 뭐야? A, B 될 수 있죠. B는 똑같으니까. 그 다음에 A, C 되죠. 그 다음에 B, C 되죠. 얘가 먼저 두 부분을 찾는 방법이 세 가지라고. 그 다음에 뭐라고요? 빨간색하고 노란색을 칠하는데, 야, 이럴 때 뭐 두 가지 방법 생기지. 야, 여기다 빨강, 노랑, 노랑, 빨강, 노랑, 노랑, 빨강 두 가지 있잖아. 이 세 가지 각각에 대해 뭐야? 한 가지당 두 가지씩이지. 얘가 여기도 두 가지 생기고 여기 두 가지니까 뭐야? 후 세 가지 각각에 두 가지씩 생겨가지고 모두 여섯 가지의 칠하는 방법이 있단 말이야. 어려워. 됐지? 뭐라고? 다시? 두 부분을 고르려면 먼저 골라야죠. 그래서 고르면 빨간색, 노란색이니까 얘가 빨강, 노란일 수도 있고 노랑, 빨강이니까 두 가지씩 생기잖아. 둘, 둘, 둘 하니까 여섯 가지. 오케이?